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국내 1위 가상자산 거래소 빗썸 운영사인 빗썸코리아 인수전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넥슨의 지주회사 NXC 외에도 글로벌 기업들까지 빗썸 인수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빗썸의 인수 가격은 최소 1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빗썸 측은 올해 6월 딜 클로징을 목표로 국내외 기업들과 인수 관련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NXC뿐만 아니라 모건스탠리, JP모건 등 글로벌 투자은행, 중국 가상자산거래소 바이낸스, 글로벌 신용카드 브랜드 비자까지 빗썸과 접촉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빗썸 인수전에 참전한 것으로 알려졌던 네이버는 현재로선 한 발 물러선 상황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오늘은 빗썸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비덴트입니다. HD 디지털 방송용 디스플레이 개발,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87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18억 원, 시가 3월 24일 기준 13,150원입니다. 인바이오젠입니다. 신발 제조 및 판매, 목재 펠릿 부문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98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22억 원, 시가 3월 24일 기준 3,660원입니다. 티사이언티픽입니다. 모바일 쿠폰 발행, 인증, 결제 등을 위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제공하고 있으며 매출액 2020년 기준 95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7억 원, 시가 3월 24일 기준 3,480원입니다. 위지트입니다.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 부품 생산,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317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11억 원, 시가 3월 24일 기준 1,790원입니다. 퓨쳐스트림네트웍스입니다. 모바일 광고, 마케팅 사업 영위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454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77억 원, 시가 3월 24일 기준 1,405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